다고?
화성이 떨어지죠. 나비 어디 있는데?
그 안에 있지.
아, 여기 있나?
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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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
지금 나한테는 나비가.
내가 찍어줄게, 주의소. 아, 이거. 내가 찍어줄게, 내가.
아야야야야야야. 이제 이래가 뭐 돌릴 낀데, 뭐를.
안 찍힌다니까, 그거.
이래가 돌리.
뭐 하는데?
같이 찍어요. 여기한테는 나비가 안 들어. 나는 나비가 날아들잖아. 어제는 고양이가 또 한 마리 달라 들어갔고. 이야, 집에 혹시 데려가도 될란가 싶어갖고, 금농이를 딱 갖다 다니면 고양이 이게 막 금덩이 달라 들어갔고, 와, 막, 고라감을 쳤다, 어제. 어제 밤 10시 반에. 고양이가 뭐뭐가 비들비들 하는 거라.
뭘 그렇게 넣는 모양이네.
이야, 나비 또 보이나? 찍히나?
안 보여.
나비 찍어도 돼.
30분 무조건 쉰다.
오야, 딱 이런 게 딱 어머놨다가, 이런 게 또 딱 쫙 했다가, 피라.
완전 차가. 아니, 아니, 움직여줘도 펴야지거든.
안 피네.
날개 또 크거든.
피드면 이런 게 딱 피드면 안 피네.
이거 많잖아. 니 몸 이해라는 거. 탱크라.
예?
이제 끝나.
아, 아무것도 하기 싫어, 지금.
끝나.
안 끄.
예, 알겠습니다.
꺼야지. 어.
꼭 가야 돼. <laughs> 꼭 가야지. 돈 벌어야지, 오야.